<laughs> 성공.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어? 아, 여러분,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산왕으로 해보자. 이거 그 있잖아요. 벽돌 깨는 그 용 이름 뭐였지? 드릴 달려있는 용 있잖아요. 산룡이 안 보인다. 여기는 멀리서 갖고 와야 되나 본데 산룡 하나씩 가져옵시다 여러분. 근데 산룡이 어딨니? 요런 데서 가져와야 되나? 와, 산룡 찾으려고 하니까 없는 거 봐. 아까 엄청 많았으면서. 자, 너 일로 와봐. 나 갈게. 자, 여러분, 저 하나 가져왔어요. 죽지 말고 살아서 만나 우리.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은 오! 오, 오, 오! 아, 안 돼! 아. <laughs> 자, 이제 어떻게 가야 되지, 저기를? 아, 여기로 가야 되는 거구나. 왔다. <laughs> 자, 저의 두 번째 도전. 우리 여기 보면서 뒤 돌면서 다 같이 한번 점프씩 뛸까요? 여기 이렇게 보이는 데서.
A few moments later.
자, 저거 잡으러 가보자. 용들아. 저거 무섭게 생겼는데 할 수 있겠지? 자, 갑시다 여러분. 내가 먼저 쳐볼게. 고대의 기계. 오, 피해 피해 피해. 저거 맞으면은 데미지 달지도 몰라. 오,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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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오씨, 꽤 아픈데? 오, 오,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도망가. 이 자식이. 쟤 살아났다. 도망가. 내 피는 얼마 없어. 도망가야 돼. 아, 저게 딱 그 간당간당하게 그거 되는 거구나.
아프겠다. 아, 죽었어요? 콜라님? 아, 잠깐만. 뮬님 죽었다. 어? 저 갈퀴 나온다 이제. 어? 오. 여기서 우리 잘 피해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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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도 아웃. 아, 이거 가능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어휴, 넌, 나 시청자야, 나 시청자. 왜 그래? <laughs> 왜 나한테 그래? 아. 휴가 다녀오고 나서부터 이상해졌다고? 오. 여러분, 이거 딜을 넣는 게 아니라 저 기계에 그거를 뽀개가지고 중간에 딜 넣는 것만 해야 되겠는데, 묵묵히 할 일을 하고 있는 그녀. 어? 어. 지금 들어가야 돼. 아, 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워프타라고요? 한 판 더 해. <laughs> 언제까지 왔어? <laughs> 잠깐만. 지금 수연님 열심히 하고 있다고. 저걸 봐야 돼. 응? 깨겠는데, 수연님? 저기서 두 개 하고 들어가서 흡수기 해서 깨고 깼어. <laughs> 와, 최후의 산룡. <laughs> 그리고 다시 돌아온 산룡. 미치겠다. 마지막 하나 궁금했던 거, 이거 있잖아요. 예, 그걸로 잡히는지 궁금하거든요.
오랫동안 돌아다녔으니 좀 쉬어야지.
명령으로 쉴드가 깨지는지가 궁금해요. 아무튼 이렇게 하니까는 또 재밌다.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가볼까요? 긴룡과 명룡의 콤비로. 자, 한번 가봅시다. 네네. 그냥 계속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 융해 데미지 쏠쏠한데? 여기서 전담 마크. 계속 기절시켜. 계속 기절시켜. 이거를 해줘야 되는구만. 그래야 융해 데미지가 들어가는구나. 됐다. 패. 지금이야. 융해 데미지. 이렇게 피해주면서 이게 이제 약간 조심스럽게 할 수가 있게 되었어. 뭐야? 어라랏? 오, 야, 아프잖아. 아! 이건 어렵다. 이거는 리트 해야 되겠는데? 아, 피할 타이밍을 모르겠어요. 아, 긴룡 쪽이 어려워 보이기는 함. 아, 그래요? 그럼 이거는 어렵다. 그럼 얘는 하지 말고 여기서 그러면 오늘 마무리하죠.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뉴비가 더 성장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